산소 이 백리길이 자전거 도로로 되어 있어서 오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요. 서서히 단풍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큰 버드나무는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저게 노랗게 물들면 참 보기 좋죠. 아주 멀리서 봐도 보이죠. 지금 제가 걷는 이 길이 화천 산소 백리길인데 오른쪽으로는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저 물이 흘러 흘러 양수리 두물머리까지 흘러갑니다. 여기서 거리는 약 한 100, 한 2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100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102km. 여기서 한강 합류점까지 111km군요. 111km 정도면 이틀이면 걸을 수 있겠네요. 조금 힘은 들겠지만은 부지런히 걷기만 하면 <laughs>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합니다. 오른쪽으로 버드나무 군락지가 있네요. 강 건너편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. 이 길을 쭉 따라가면 평화의 댐이 나옵니다. 평화의 댐에서 계속 북쪽으로 올라가면 오작교가 나옵니다. 물론 거기는 민통선 아니고 DMZ 근방이라서 민간인은 잘 들어갈 수 없는 곳이죠. 근데 가보면 경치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. 그런 데를 못 가게 돼서 많이 아쉬운 점이 많죠. 여기가 구만교 삼거리입니다. 딴산 유원지까지는 3.8km 남았네요. 구만교 삼거리를 지나니 또 길이 좋습니다. 저 오른쪽에는 저 멀리 화천 발전소가 보입니다.
이 길도 걷기 좋네요. 공기도 좋고, 옆에 물론 2차로가 있지만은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112km. 이제 1km 정도 걸어왔네요. 아까 그 지점에서. 화천 수력발전소입니다. 장갑차도 갖다 놨네요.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해병대 화천지구 전투 전적비네요. 여기도 참 걷기 좋은 길입니다. 이런 길이 저 꺼먹다리까지 이어질 것 같네요. 화천 수력발전소입니다. 여기도 숲길입니다. 수종들이 다양한 그런 숲길입니다. 구기자나무도 있고, 이건 향나무 같네요. 자작나무도 있고, 은행나무, 단풍나무, 소나무, <laughs> 버드나무, <laughs> 참 여러 종류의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화천의 산소백리길, 참 좋네요. 걸어볼 만한 그런 길입니다. 생각보다 숲길이 좀 있습니다. 건너편에 화천 수력발전소 풍경도 참 좋습니다. 이제 꺼먹다리가 보이네요. 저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꺼먹다리 앞에 왔습니다.
꺼먹다리에 왔는데 공사 중이라서 건널 수가 없네요. 조금 아쉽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